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텐트를 소개해 주시죠.
자, 오늘 텐트는 님의 주제에 맞게 조그만 텐트를 갖고 왔고요. 블랙디어 텐트예요. 사이즈가 잘 가늠이 안 되시죠? 네, 이 텐트는 좀 작아요. 둘이 쓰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2.15m입니다. 그리고 정사각형이에요.
맞아요.
자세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는요?
아, 높이는 제가 이따 안에 들어가서 앉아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이거는 딱히 앞뒤가 없어요. 정사각형 되어 있고, 아,
잠깐만, 앞뒤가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요 앞에 요 문하고 뒤쪽에 있는 요 문을 어디로 써도 똑같이 앞문 뒷문 똑같다.
똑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플라이가 있어요. 이 플라이가 좋은 점이 비가 오거나 그럴 때 이렇게 쳐서 처마를 만들 수 있어서 여기 안에 신발을 놓고 이렇게 보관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렇군요.
네, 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 ventilation입니다. 제가 키가 160인데요. 섰을 때 딱 제 가슴 높이만한 그런 사이즈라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크기는 제가 양손을 벌렸는데 딱 맞죠? 거의 뭐 대충 이런 크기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대충 합니다, 저는.
네.
그게 제 컨셉이니까요.
그거 약간 캠남님 말투인데? 대충 합니다, 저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전혀 몰라요, 그분을.
그래요.
네.
아, 아까 그 처마를 이렇게 말아서 아예 다 개방을 시켜놔도 되군요.
네. 네, 제가 일부러 이쪽을 미리 말아놨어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아주 개방감 있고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게 장점이 하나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말아서 보관하잖아요. 비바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말거든요.
말아서 클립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죠, 얘처럼.
네. 근데 얘는 여기에 주머니가 있어서 그냥 잘 말아서 넣기만 하면 끝.
네. 깔끔하게 정리가 되네요.
네. 이제 사이즈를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아까 높이를 말씀하셨잖아요.
네.
제가 이제 가운데 기준으로 이렇게 앉았을 때 충분히 많이 남아요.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막 흔들어도 전혀 막 그렇게 막 부딪히지 않고 손끝이 살짝 스치긴 하네요. 네. 그래도 둘이서 쓰기엔 충분하고요.
한번 팔 다시 한번 벌려줘요. 썸네일 각. 높이는 그래서 공간감이 상당히 높이가 높아요.
130cm.
괜찮아요.
생각보다 높아요.
네.
그리고 무릎 살짝 꿇어볼게요.
전혀 거슬리지 않죠.
무릎을 근데 꿇을 일이 없죠?
사과할 수도 없잖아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이제 마저 좀 더 공간감을 좀 설명을 해주실래요?
대충 약간 매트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충 매트를 깔았고요. 고투에 더블 사이즈를 깔았어요. 그리고 이쪽에 싱글 매트를 깔 정도의 크기가 남거든요. 여기 좀 당긴 건데 더 당기면 최대한 당기고 싱글 매트를 깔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싱글 매트까지 놓을 수 있다? 그러면 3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겠네요.
네, 아이가 있는 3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쓰고요. 둘이 쓰기에도 정말 넉넉한데 넣어놓으면 충분합니다.
가방도 넣어놓고 이제 안에서 뭔가 먹고 싶을 때 아이스박스나 워터저그 같은 걸 놔도.
아, 맞아요. 워터저그나 그런 공간감은 충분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큰 장점이에요.
뭐죠?
폴러투맨에 이런 개방감 있는 텐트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메쉬 창이 돼 있어요. 근데 제가 폴러투맨을 안 사고 이걸 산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죠?
바로 저는 약간 개방감과 프라이빗을 동시에 가지고 싶은 그런 마음 아시나요?
알죠, 알죠.
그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방에 잡았다 해서 전 이걸 샀어요.
옷 갈아입기도 편하고요.
폴러투맨 같은 경우에는 이너 텐트가 all mesh예요. 하지만 블랙디어의 상품은 사람 누웠을 때 충분히 안 보이는 정도로 막혀 있어요.
한번 누워보세요.
네. 막혀 있죠?
네.
뭔가 프라이빗해요.
그러네.
그래서 제가 이걸 산 거예요. 플라이를 여름에 덥잖아요.
네.
이것만 깔면 덥단 말이에요, 솔직히. 그 아래서 이너 텐트만 치고 아주 좋습니다.
안에는 얼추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요.
네.
안에 들어왔을 때 느낌 보여드릴게요. 들어왔을 때 얘를 더 말면은 요 정도.
아예 뺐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넓죠? 아주 뻥 뚫리죠?
네, 누워볼게요. 누웠을 때 요 정도 널찍합니다.
제가 누워도 널찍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머니, 아까 저기랑 여기 넣어서 보관하면 되는 파우치가 있고, 위쪽에 여기 4개의 고리는 메쉬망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다 차키나 이런 거 놓는 거예요. 차키나 핸드폰.
그래도 괜찮겠네요.
어디다 놓는지 잘 모르니까. 아까 창밖에 날씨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살짝 좋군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 블랙디어 이 페더 텐트는 3계절용이 있고 4계절용이 있다고 들었는데, 스커트.
맞아요. 스커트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는데 3계절용은 스커트가 지금 저희 것처럼 아예 없어요. 4계절용은 스커트가 있어서 대신 10,000원 비쌉니다. 겨울용은 메쉬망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여름께 훨씬 메쉬망이 넓다는 점입니다. 그게 다른 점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밖에서 카키의 느낌을 마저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네. 가장 중요한 색감이죠. 요즘에 카키가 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약간 카키로 일부러 살짝 꾸며봤는데 지금 햇빛이 상당히 좋아요, 오늘. 보시면은 살짝 반짝반짝거리거든요. 이렇게 살짝 빛 받았을 때 이 반짝거리는 느낌이 참 좋아요.
근데 막 펄이 들어간 것처럼 엄청 반짝거리진 않고,
네. 이쪽이 그늘이 살짝 져 있는데요. 그늘진 곳 느낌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네,
이쪽이 그늘진데.
괜찮네요.
예쁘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가격인데요.
네.
요 텐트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일반적으로 요 정도 텐트 한 20만원? 30만원?
20만원? 30만원?
네.
깜짝 놀라주세요. 바로 저는 이 텐트를 13만원 주고 샀습니다.
헉! 두둥.
놀랍죠?
놀랍네요.
근데 이게 아직은 유명하지 않지만 제 생각에는 없어서 못 살 것 같아요, 나중에. 그만큼 장점이 많습니다. 왜냐면 가격이 싸니까요.
그렇군요.
가격이 싸니까 막 사도 됩니다. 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5만원 정도면은 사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이쯤에서 이제 제품 소개를 다 한 것 같아서 마무리 짓겠습니다.